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할게요. 조금 늦었네. 유닛 오십일부터 갑니다.
Ornate,
화려하게 장식한, 참견하기를 좋아하는, 진부한, 고리타분한,
meddlesome, trite, nemesis,
인과응보, 벌, 형벌,
liaison,
연결, 연락,
neophyte,
초신자, 신개종자,
rampant,
병등이 유행하는, 만연하는, 포악한, 달래다, 진정시키다,
allay, convolution,
소용돌이, 뒤틀림, 죽은, 현존하지 않는,
defunct, distill,
증류하다, 정제하다,
categorical,
단언적인, 무조건적인, 분명한,
profligate,
방탕한, 낭비하는,
enthrall,
매혹하다, 사로잡다, 노예로 만들다,
render,
어떤 상태가 되게 만들다, 하게 하다, 무엇을 주다, 무엇을 표현하다,
afford,
경제적, 시간적 여유가 있다, 무엇을 주다,
mesmerize,
최면을 걸다, 넋을 빼놓다,
puberty,
사춘기,
attenuate,
감소시키다, 약화시키다,
console, stately,
위로하다, 위엄 있는, 장엄한,
equivalent,
동등한, 같은, 공평, 공정,
equity, equality,
평등, 동등,
equilibrium,
평형, 평균,
equitable,
공평한, 공정한, 차분한, 한결같은,
equable, equipoise,
평형, 균형,
equinox,
춘분, 추분,
equilateral,
등변의, 등변형,
equidistant,
등거리의, 적도, 주야 평균선.
equator.
자, 보세요. 오십일.
자, 오십이 넘어갈게요. 유닛 오십이.
Libel.
문서에 의한 명예훼손, 비방하다.
Immaculate.
티 하나 없이 깨끗한, 오류 없는.
Compulsive.
강박적인, 억제하지 못하는, 상습적인.
Engrave.
새기다, 조각하다.
Indigent.
빈곤한, 가난한.
Derelict.
버려진, 유기된, 태만한.
Inscrutable.
불가해한, 이해할 수 없는.
Deviate.
빗나가다, 이탈하다.
Buttress.
계획 등을 지지하다, 버팀목.
Laconic.
간결한, 말수가 적은.
Teem.
우글대다, 풍부하다. 비, 물이 쏟아지다.
Placate.
달래다, 진정시키다.
Surfeit.
과식, 과식하다, 물리게 하다.
Vest.
구명 방판 등을 위한 조끼, 속옷, 재산 권리 따위를 부여하다.
Indignant.
격분한, 분개한.
Anachronism.
시대착오, 시대에 뒤떨어진.
Chronicle.
연대기, 기록, 연대순으로 기록하다.
Exult.
매우 기뻐하다.
Diffident.
자신 없는, 소심한, 부끄러워하는.
Fidelity.
충실, 신의, 충성.
Confide.
신뢰하다, 비밀 등을 털어놓다.
Confidential.
비밀의, 신뢰할 수 있는.
Infidel.
무신론자, 이교도.
Perfidious.
배반의, 신뢰할 수 없는.
Flux.
흐름, 유동, 끝이 없는 변화.
Influx.
유입, 쇄도.
Refluent.
역류하는, 썰물의.
Superfluous.
과잉의, 더 이상 필요치 않은.
Reflux.
썰물, 역류.
Fluctuate.
변동하다, 오르내리다.
Circumfluent.
환류하는, 돌아 흐르는.
Mellifluous.
음악, 목소리가 감미로운.
Effluent.
흘러나오는, 유출물, 폐수.
자, 유닛 오십이 보세요.
오십삼 넘어갈게요.
Somberly.
어둠침침하게, 우울하게, 칙칙하게.
Ramification.
파생한 결과, 효과.
Ravage.
파괴, 황폐, 파괴하다.
Lash.
채찍질하다, 후려치다, 묶다, 매다.
Backlash.
반발, 반격, 반발하다.
Decry.
헐뜯다, 비방하다.
Oblique.
기울은, 비스듬한, 간접적인, 완곡한.
Discrepancy.
어긋남, 불일치, 차이.
Wriggle.
꿈틀거리다.
Ludicrous.
우스꽝스러운.
Forge.
용광로, 제철소, 서서히 나아가다, 위조하다, 꾸며내다, 만들다.
Supple.
나긋나긋한, 유연한.
Presumptuous.
주제넘은, 뻔뻔한.
Stalwart.
건장한, 충직한.
Standoff.
떨어져 있는, 막다른, 교착상태.
Armistice.
휴전, 정전.
Hackneyed.
진부한, 흔해 빠진.
Extenuate.
정상을 참작하다, 경감하다.
Fallout.
핵폭발로의 낙심, 좋지 못한 결과, 여파.
Upheaval.
밀어올림, 융기, 대변동, 격변.
Fracture.
골절, 파손, 골절되다, 부서지다.
Frail.
약한, 노쇠한.
Refract.
굴절시키다,
Frantic,
미친 듯이 날뛰는, 난폭한.
Fractious,
성깔 있는, 까다로운.
Fraction,
파편, 일부분, 분수.
Infraction,
위반, 침해.
Frangible,
부러지기 쉬운, 약한.
Effuse,
발산하다, 스며나오다, 심정을 토로하다.
Profuse,
풍부한, 아낌없는.
Suffuse,
뒤덮다, 온통 퍼지다.
Infusion,
주입, 투입, 불어넣기.
Transfuse,
수혈하다, 주입하다. 액체 따위를 다른 용기에 붓다.
Vie,
자, 오십삼 보세요. 자, 오십사 넘어갑시다.
Vie,
경쟁하다, 다투다.
Foliage,
잎, 나뭇잎.
Gainsay,
부인하다, 반박하다.
Cryptic,
비밀스런, 아리송한.
Impetuous,
충동적인, 성급한.
Vigilance,
경계, 불침번, 불면증.
Vertigo,
현기증.
Tripod,
사진기 등의 삼각대.
Trisect,
삼등분하다.
Decrepit,
노쇠한, 낡은.
Conglomerate,
대기업, 복합체.
Obtrude,
남에게 제 의견을 강요하다, 참견하다, 쑥 내밀다.
Aloof,
무관심한, 초연한, 멀리 떨어져.
Staunch.
견실한, 성실한, 견고한, 확고한.
Annotate.
주석을 달다.
Atrocity.
흉악, 포악, 잔악한 행위.
Ferment.
발효하다, 발효, 격동, 혼란.
Ignominious.
경멸할 만한, 불명예스러운.
Nausea.
메스꺼움, 혐오.
Trenchant.
날카로운, 신랄한.
Congenial.
같은 성질의, 마음이 맞는, 알맞은.
Congenital.
타고난, 선천적인.
Engender.
발생시키다, 낳다.
Genealogy.
가계, 혈통.
Genial.
기후, 성격 등이 온화한, 친절한.
Heterogeneous.
이질적인, 여러 다른 종류로 이루어진.
Homogeneous.
동질적인, 동종의.
Indigenous.
타고난, 고유의, 토착의.
Progenitor.
선조, 조상, 선구자.
Progeny.
자식, 자손.
Regenerate.
개선하다, 새로 고치다.
Genesis.
발생, 기원.
Pathogen.
병원균.
Exculpate.
자, 유닛 오십사 보세요.
자, 유닛 오십오 갑니다. 오십오.
Exculpate.
무죄를 입증하다, 선언하다, 해명이 되다.
Garrulous.
수다스러운, 말이 많은.
Discourse.
강연, 담화, 강연하다.
Turmoil.
소란, 소동.
Cardinal.
주요한, 기본적인, 중요한.
Incumbent.
의무로서 지워지는, 현직의.
Aesthetic.
미적인, 심미적인.
Banal.
진부한, 시시한.
Caustic.
신랄한, 부식성의, 날카로운.
Evanescent.
점점 사라져가는, 덧없는, 무상한.
Ensue.
후에 일어나다, 일 결과가 뒤따르다.
Heretic.
이단자, 이교도.
Desiccate.
건조시키다, 말리다, 탈수하다.
Contingent.
학연단, 우연히, 혹 있을 수 있는, 무엇의 여부에 따라.
Precipitous.
급작스러운, 가파른, 성급한.
Stunt.
성장을 방해하다, 저지하다. 요기, 고개.
Bereave.
빼앗다, 강탈하다.
Facetious.
농담은, 경박한, 까부는.
Reminisce.
회상하다, 추억하다.
Contrite.
죄를 뉘우치는, 참회하는.
Belie.
거짓임을 드러내다, 잘못된 정보나 생각을 갖게 하다.
Belittle.
깔보다, 얕잡아보다.
Ferocious.
사나운, 맹렬한, 격렬한.
Exasperate.
화나게 하다.
Incognito.
익명으로, 신분을 숨기고.
Cognition.
인식, 깨달음.
Prognosis.
예측, 예지.
Agnostic.
불가지론자.
Grandiloquent.
과장의, 호언장담하는.
Aggrandize.
증대하다, 강화하다, 과장하다.
Grandeur.
웅대함, 장엄.
Grandiose.
웅장한, 숭고한.
자, 유닛 오십오 보세요.
자, 한자 넘어갑시다. 자, 가요. 파란, 물결 파, 물결 란, 파란, 파란 만장할 때, 파랑, 물결 파, 물결 랑, 물결 파도, 파문, 깨트릴 파, 문문, 그다음에 파, 밑에 파문, 물결 파, 무늬문, 물결 모양의 모양, 어떤 일이나 주의를 동요할 만한 영향, 두 가지 뜻이죠. 파종, 씨뿌릴 파, 시종, 그다음에 판권, 책판, 권세권, 판권, 책에 대한 권리, 판례, 판단할 판, 독일의 판례, 패권, 으뜸패, 권세권, 이긴 자의 권력, 권세권도 되고 권력권도 되죠. 패권, 패륜, 어그러질 패, 윤리윤, 그다음에 패, 패배, 질패, 달아날 패. 이게 배자로도 쓰고 북자로도 써요. 패배할 때는 배자로 쓰이는 거고, 원래 북녘 북자예요. 북녘 북, 달아날 배. 어, 편견, 치우칠 편, 볼견, 편대, 짤편, 무리대, 편력, 두루편, 지낼력, 널리 돌아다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일이나 대상을 삶 속에서 경험을 하는 것. 두 가지 뜻이 있는 거예요. 편의, 편의점, 폐기, 폐할 폐, 버릴 기, 못 쓰는 것을 내버림, 조약 법령을 무효로 함. 폐단, 옳지 못한 경향이나 해로운 현상, 해질 폐, 바를 단. 포착, 기회를 놓치지 않고 붙잡음, 잡을 포, 잡을 착.
폭위, 사나울 폭, 위세위. 그다음에 표리, 겉과 속, 표리부동할 때 표리, 표상, 겉표 모양상, 상징, 사철학에 대해 이데아. 그다음에 표절, 겁탈할 표, 훔칠절, 표절할 때 또 가요계 표절 이런 거 많이 나오죠. 남의 시가 문장 등의 글귀를 가려다가 자기 것으로 발표함. 그다음에 풍자, 무엇에 빗대어 재치있게 경계하거나 비판함. 그다음에 피차, 이것과 저것, 저것과 이것. 필경, 그다음에 필수, 꼭 필요로 함, 반드시 필, 모름지기수, 필수. 핍박, 바싹 째서 괴롭게 함, 사태가 매우 절박함, 닥칠 핍, 닥칠 박. 하중, 그다음에 학살, 참혹하게 죽임. 네, 오비삼척, 내 코가 석자이다. 난상지목, 무랑, 오리기 어려운 나무는 쳐다보지도 마라. 원족, 불여, 지리, 불여 근린, 먼 친척은 가까운 이웃만도 못하다. 일어 혼전천, 물고기 한 마리가 온 내물을 흐린다. 상탁하부정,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천인소지 무병이사, 윗사람이 손가락질을 받으며 병이 없어도 죽는다. 기불택식, 한불태기, 굶주리면 먹을 것을 가리지 않고 추우면 입을 것을 가리지 않는다. 시운물고복, 여인물추해, 은혜를 베풀거든 갚음을 바라지 말고 남에게 주었거든 거슬러 후회하지 말라. 지피지기 백전불태, 불태도 쓰고 뭐 백전 불패도 쓰고 해요. 태패 다 똑같아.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교언 영색 선의인, 말을 듣기 좋게 하고 얼굴도 좋게 꾸민 사람 중 어진 사람이 드물다. 교언 영색, 아부하는 거. 지리막여 독서, 지호막여 교자. 지극히 즐거운 것은 독서만한 것이 없고 지극히 중요한 것은 자식 가르치는 것만한 것이 없다. 적선지가 필요여정, 적악지가 필요여앙. 선을 쌓는 집에는 반드시 보답이 있을 것이요 악을 쌓는 집에는 반드시 재앙이 있을 것이다. 자, 넘어가서 아가사참, 내가 부를 노래를 사돈이 부름. 잘못한 사람이 도리어 큰 소리를 침. 아가사참. 모두 재, 금상첨화, 어미모, 동분서주, 구명도세, 도생, 근심한, 환자질환, 인사유명, 사람 죽어서 이름을 남김, 한도정, 그다음에 꼬리미, 거두절미, 생구불망, 산사람 목구멍에 거미줄 치지 않음, 어려워도 먹고 살 수 있음, 생구불망, 자강불식, 사필귀정, 처음에는 시비곡직을 가리지 못하여 그릇되더라도 모든 일은 결국에 가서는 반드시 정리로 돌아감. 사필귀정. 불치하문, 아랫사람에게 질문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음. 등록망촉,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음.
등록망초, 록나라, 촉나라 두 개를 다 원한다라는 고사성어래요. 네. 객언유익, 책을 펴서 읽으면 유익함, 연전연패, 수주대토, 우연히 나무에 박아 죽은 토끼를 잡음, 하나에 얽매여 발전이 없는 어리석음. 네, 막힐색, 경색, 군색, 어색, 변방새, 요새 두 가지 뜻. 김뱀사, 거무릎, 이독제독, 을사조약, 간담상조, 간과 슬개 내놓고 서로에게 내보인다라는 뜻으로 서로 마음을 터놓고 친밀히 사귐, 간담상조, 탈토지세, 토끼가 우리에서 도망치는 기세, 살필찰, 조알일돈, 사돈, 두날둔, 두둔 두 가지 뜻. 왜 아가사창, 사돈, 네, 사돈, 조알일돈 이렇게 쓰는 거. 차젤탐, 약할약, 이끌유, 휴대, 제유, 가고가하, 높아도 가하고 낮아도 가한다. 거진 사람은 지위 상하를 가리지 않음. 가한다라는 게 옳다, 뭐 따른다, 뭐 그런 거예요. 불가할 때 아니다, 기다, 뭐 이런 거. 큰 거무곳을 노래 나온 거, 금술지락, 뭐 금술상하, 요고금술, 이게 큰 거무옷을 비파금 이거죠. 어. 그다음에 취사심춘, 개문남적, 장막장, 제목제, 불가지에 알 수 없음, 복, 복, 금시초문, 동, 고금동서, 옛날과 지금 동서양을 모두 통틀어. 조이조시, 거친 옷을 입고 좋지 않은 음식을 먹음, 금이옥시, 비단 옷과 옷 같은 밤, 사치스러운 생활, 낙하유수, 떨어지는 꽃과 흐르는 물이라는 뜻으로 가는 봄의 경치란 뜻, 그다음에 남녀간 서로 그리워하는 애틋한 정, 힘과 세력이 약해져 아주 보잘것없이 됨, 이런 세 가지 뜻. 어부지리, 면종복배, 앞에선 순종하고 순종하는 체하고 뒤돌아서 딴 마음을 먹음, 굳셀강, 탐관오리, 말씀사, 넓을활, 슬플비, 힘력, 높을고, 옷갈, 옷감짤적, 뽑을적, 성적, 실적, 업적, 공적 할 때 빙탄지간, 얼음과 숯 사이라는 뜻으로 둘이 서로 어긋나 맞지 않은 사이, 서로 화합할 수 없는 사이. 자, 고생하셨습니다. 이따 다섯 시 십 분에 뵙겠습니다.